네, 안녕하세요. 노 실장입니다. 저희 저놀리즘 프로젝트는 오늘 전라남도 해남에 와 있습니다. 저희가 해남에 왜 왔냐? 해남신문 노영수 기자님을 만나기 위해서 왔는데요. 해남신문 여러분들 잘 아실지 모르겠지만 전국 지역 언론 중 1위 지역 언론입니다. 그럼 기자님 모시고 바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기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먼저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먼저 기자님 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는 해남신문에서 근무하고 있는 노영수 기자입니다. 해남신문에 입사한 지는 15년 정도 됐고요. 현재 편집국 부장을 맡고 있습니다.
네, 기자님 소개해 주셨는데 해남신문에 대한 소개도 한번 짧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해남신문은 1990년도에 창간을 했는데요. 그때 이제 지방자치에 대해서 사회적 분위기가 조성되면서 지역 주민분들이 스스로 지역의 언론이 필요하다라는 의견들을 모아주셔가지고 신문사를 창간하게 됐습니다.
90년 창간이면 작년이 창간 30년이라는 말씀이신데 이게 창간 30주년이면 왠지 좀 특별한 프로젝트나 이벤트 같은 걸 기획하셨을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코로나로 인해서 좀 못다한 것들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저희도 대대적으로 이제 주주분들하고 국민분들을 모시고 독자분들을 위한 문화 공연도 기획을 했고요. 토크 콘서트 같은 것도 해보자라는 의견들이 있어서 좀 준비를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다수가 집합을 하지 못하다 보니까는 그런 대외적인 행사들은 열 수가 없었고요.
네.
대신 내부적으로 조촐하게 좀 진행을 했습니다. 네.
네. 그럼 해남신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회사 소개에 이런 말이 나와 있더라고요. 2018년 한국 ABC공사에서 전국 지역신문 가운데 유가부수 1위. 저희가 앞서 해남신문이 전국 지역언론 1위라고 말씀드린 것도 사실 이게 근거이긴 한데 <laughs> 최근 1년의 ABC협회 사태를 보면서 좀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궁금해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도 대외적으로 ABC 부수를 좀 자랑스럽게 그렇게 좀 생각하고 발표하는 동향들을 열심히 지켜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이번 사태에 겪으면서 부당하다는 것을 처음으로 알게 됐고, 저희도 저희 지역 중앙신문사들이 연대를 하고 있는 바른지역 언론연대라는 단체가 있는데요. 그 단체하고 같이 공동으로 이 ABC 사태에 대해서 부당함을 알리는 광고도 기재를 하고 신문 기사도 기재하면서 이 사태를 이제 독자분들한테도 알리고 잘못된 점을 좀 바로 잡아가고자 좀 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조금 해남신문의 좋은 얘기를 더 해보자면, 그런 어찌됐건 15년 연속으로 지역신문 발전기금 우선 지원 대상자로 선정된 요런 얘기들도 있던데, 해남신문의 실제 지역 언론으로서의 위상은 어떤지 궁금해요.
네.
제가 국민주로 창간이 돼서 제가 그 경영하고 편집이 철저하게 좀 분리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네.
대표이사님이라고 해가지고 기사에 대해서 뭐 피드백은 주실 수 있지만은 이거에 대해서 기사화를 못하게 하거나 이런 상황들은 전혀 없이 저희가 31년 동안 지켜온 원리 원칙이기 때문에요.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 지역 주민분들이 많이 인정을 해주시는 것 같고요.
그 편집권이 철저하게 분리가 되고 국민주로서 뭔가 이렇게 그 기업적인 마인드보다는 국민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언론으로서의 가치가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네.
저희가 그 신문의 질을 계속적으로 높여 나가려고 노력을 해오고 있었고요. 해오고 있고요. 제가 지금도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저희가 그 직접 사무실로 전화를 주시거나 사무실에 방문하셔가지고 신문을 구독을 하고 싶다라고 찾아와 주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네. 네. 독자들이 단순히 신문을 읽는 게 아니라 해남신문과 함께 만들어간다는 그런 어떤 책임감 같은 게 있으신 것 같네요.
네, 저희도 그 사실상 제가 신문을 만들어도 독자분들이 봐주셔야지 이게 신문의 역할이 있다 보니까는 실제 독자분들을 항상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요.
그쵸.
또 그런 걸 지키려고 좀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 마인드 같은 게 해남신문이 잘 나가는 지역 언론으로서 승승장구하시는 이유인 것 같긴 한데, 사실 신문 산업이라는 것 자체가 성장하는 산업은 아니잖아요.
네.
이렇게 해남신문처럼 상대적으로 이렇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지역 언론에게도 수익 구조라든가 이런 좀 고민 같은 건 있으실 것 같거든요.
네, 저희 지역도 물론 찾아와서 신문을 봐주고 신문을 구독하고 싶다라고 먼저 연락을 해주시는 주민분들도 계시지만 신문을 중단하겠다, 그만 구독을 중지하겠다라고 오는 전화들도 많은 것이 현실이거든요.
중지하겠다. 네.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항상 어떻게 해야지 독자가 덜 떨어져 나갈까에 대해서 항상 고민을 할 수밖에 없고요. 또 제가 수익 구조상 구독료 수입이 가장 안정적인 수익 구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독자 확장을 하려고 매년 그 캠페인을 벌이고 있고요.
네.
제가 해남방송, 자회사 해남방송을 설립을 했는데요.
네.
이것도 수익 확장을 위해서
해남방송 자회사 말씀 주셨는데 혹시 그건 언제 설립이 된 거죠?
네,
네.
한 3, 4년 정도 된 것 같은.
3, 4년 정도. 네. 그러니까 근래 그것도 수익 구조 다변화 차원에서 네, 만드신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 구독이 가장 안정적인 수입원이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제가 알기로 해남군이 한때 지자체 중에서 출산율 1위를 자랑했던 곳으로 알고 있는데, 이 출산율 성과와는 좀 어울리지 않게 인구는 계속 줄어들고 있다고 들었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또 지역이다 보니까 추측컨대 고령화 문제도 좀 있을 것 같고요.
네.
이런 환경에서 지역 언론의 역할 좀 어떻게 변화해야 된다고 보시나요?
저희가 사실 그 합계 출산율이 수년 동안 전국 1위를 해서 전국적으로도 많이 조명을 받긴 했는데요.
네.
사실상 그 통계청의 그 통계적인 수치의 한 단면일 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상 그 출산율하고 사망률에 따른 자연 감소에 대한 인구 유출도 심각한 문제지만, 저희 해남 같은 경우는 지역을 떠나시는, 해남에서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가시는 전출하는 인구하고 해남으로 들어오시는 전입하는 인구를 놓고 봤을 때 전출자가 훨씬 많기 때문에 제가 계속 인구가 감소하는 요인이 더 크게 나타나고 있거든요.
네.
떠나는 사람을 붙잡고 또 밖에 있는 사람을 들어오게 하고 싶은 이런 해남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주민들하고 다양한 소통 과정을 거치면서 정책들을 제안하고 또 그런 정책들이 좀 추진될 수 있게 좀 해남신문 좀 역할을 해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단순히 지방자치단체의 문제라기보다는 지역적 고민을 언론사가 함께 하고 의제를 던지고 함께 고민하고 또 해결책을 마련하기도 하고 그런 역할을 하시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기자님 얘기를 좀 해보고 싶은데, 기자님이 이렇게 취재하신 기사 중에 좀 기억에 남거나 보람이 남는 기사, 보람이 있었던 기사 같은 게 있으셨는지 궁금해요.
네. 최근에 이제 쓴 기사인데요.
네.
저희가 해남사랑 상품권이라는 지역 화폐를 발행을 하고 있는데, 이게 1,000원권, 3,000원권, 5,000원권, 10,000원권 네 종류가 발행되는데, 앞면은 그 액수가 적혀서 동일한, 아니 그 다른 디자인으로 나오지만은 뒷면이 동일한 디자인으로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그러니까 권종은 다른데 뒷면 디자인은 똑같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뒷면은 똑같은 디자인이어가지고 이게 악용하는 사례가 발생한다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네.
이게 바쁘신 와중에 10,000원권 앞면을 보여주고 나머지는 뒷면권을 그 몇 장을 끼워 넣기 하면서 이거 액수를 좀 악용하시는 이런 사례가 발생한다 해가지고 제가 취재를 해서 보도를 했고요. 그 결과 최근에 이제 한국조폐공사에서 제가 발행을 하고 있거든요. 한국조폐공사하고 협의해서 뒷면 디자인까지 다 바꾸는 걸로 해가지고 최근 디자인이 변경돼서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소상공인과 어떤 지역 분들의 어떤 경제적 피해를 예방하고 하는 데 일조하시는 부분이네요.
이렇게 기억 남습니다. 네, 그런 측면도 있고요. 어쨌든 지역 주민들이 불편하게 생각하시는 이런 좀 악용될 우려가 있는 거에 대해서 신문사가 지적을 하고 제도 개선을 요구를 하고 이런 것들이 좀 받아들여졌을 때, 그리고 그에 따른 혜택들을 주민들이 누르실 때 좀 보람을 좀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도 이런 게 지역 언론의 가치이자 기자로서 그리고 주민들이 서로 윈윈하면서 효용감을 느낄 수 있는 사례인 것 같거든요. 직접적으로 뭔가를 제기하고 바로 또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지역 언론 입장에서 또 기사 얘기를 좀 더 해보면 기획기사라든지 탐사보도 이런 것도 좀 하시나요?
네. 네. 저희가 핑계 아닌 핑계인데요. 사실상 기획기사 탐사보도를 하려면은 그게 들여야 되는 공이 워낙 장기간 프로젝트 해가지고 그 한 주 한 주 신문을 만드는데 좀 쫓기다 보니까는 그 건수를 많이 갖고 있지는 못합니다.
그쵸. 네.
그렇지만은 제가 지역에서 필요한 문제나 아니면은 그 개선이 필요한 사항에 대해서는 저희 동료 기자들하고 같이 합심해서 좀 이 문제에 대해서 좀 심도 있게 다뤄보자 하고 회의도 하고 또 그 부분도 보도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이제 좀 이제 거의 막바지 질문으로 좀 가고 있는데요. 최근 언론중재법 이슈가 좀 정치권을 중심으로 좀 활발하게 논의가 되고 있잖아요.
네. 네.
혹시 언론중재법에 대해서 기자님, 해남신문의 입장은 아니겠고 기자님 개인의 의견은 좀 어떠신지 궁금해요.
네. 아, 또 깊숙이 생각한 적이 없어서 <laughs> 그냥 또.
네. <laughs> 그러면은 그 과정에서 정치권을 중심으로 일부 법안을 낸 정치인들을 중심으로 지역 언론 살리기라는 얘기를 많이 꺼내더라고요.
네.
거기서 나온 얘기들이 포털에 지역 언론 게재 의무 비율을 정한다든지, 그다음에 편집위원회 같은 독자 권익위원회를 설치한 언론사에게 정부 지원금을 주겠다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제가 궁금한 게 이런 정치권을 중심으로 나오는 아이디어들이 실제 지역 언론사 입장에서 얼마나 효용감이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음. 음. 이제 포털에 그 기사가 검색되는 부분은 저희도 수년 동안 계속 고민을 해왔던 부분이고, 실제 포털 사이트에 저희도 실제 인터넷 그 게재되는 거에 대해서 공문도 보내고 해봤는데요.
네. 네.
실제 저희가 그렇게 하고자 했던 이유는 지역에서 젊은 층들은 실상 그 종이신문을 보는 것보다 인터넷 포털을 통한 그 기사를 많이 읽으시는 것이 좀 현실이고요.
네. 현실이죠.
실제 기관단체에서 특히 해남군이나 이런 데서도 그 포털에 한번 기사가 뜨냐 안 뜨냐를 놓고 그 언론사의 그 위상이라 해야 될까요? 그 언론사의 이런 것들을 포털에 뜬 기사 자체에 대해서 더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고 뭐 이런 그런 요인들이 있어서 그 저희도 그 포털 기사 검색에 제가 올라갈 수 있게 한번 그 추진을 해봤지만 실상 제가 되진 않았습니다.
네.
검색이 되는 상황인 건
포털의 제휴가 총 3단계잖아요. 1단계 검색 제휴에도 지금 들어가 있지 않으신 상태.
그 과정까지 모르겠는데, 이게 저희가 신청을 했는데 이게 하루에 그 실시간 그 업데이트 해야 되는 뉴스 자체 양이 있어가지고요.
네. 네. 맞습니다. 기사량이 있습니다. 네. 네.
저희가 실제 주간 신문이다 보니까는 일주일 개념의 이제 그 작업들을 하다 보니까요.
네. 네.
일일 취재, 일일 기사 쓰는 것이 아직 좀 뭐죠?
아.
딱 고정되어 있는 타입은 아니거든요.
네, 네.
제가 뭐 2, 3일 취재해가지고 기사 마감 데드라인 전까지만 작성하고 이런 구조다 보니까는 일반적으로 좀 속도 경쟁에서는 제가 좀 다른 일간지나 다른 인터넷 언론에 좀 뒤질 수밖에 없는 입장인 거죠.
네. 네. 기자님 입장에서 지역 언론을 진짜로 <coughs> 돕고 싶다면 어떤 아이디어나 제안 같은 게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요.
사실상 저희가 그 지역신문 발전위원회에다가도 뭐 건의를 했던 상황인데요. 지역 언론이 그 지역에서 자리를 잡고 꾸준히 그 유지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수익 구조가 뒷받침될 필요가 있거든요.
음, 안정적으로. 네.
그래서 아까도 말했다시피 저희가 구독료, 가장 안정적인 수입원인 구독료 수입을 좀 늘리려고 계속 노력을 하고 있고요. 지금 지발에서 지원해주는 소외계층이나 NI 같은 경우가 저희가 직접적으로 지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그 항목인데, 그런 그 소외계층 지원 사업 자체를 좀 늘려달라라는 건의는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아, 오늘 기자님 이렇게 말씀 이렇게 나눠주셨는데 혹시 마지막으로 이렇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예. 네. 저희가 신문이 어렵다 어렵다 자꾸 이야기가 나오고 실제 현장에서도 그렇게 피부로 느껴지는 것도 현실이거든요.
네, 네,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작은 자치단체 단위의 신문이기에 오히려 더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실제 얘가 적절한지 모르겠는데, 제가 내년에 지방선거가 실시가 되는데 지방선거에서 이제 해남군 의원을 이제 선출하게 됩니다.
그쵸. 네,
기초의원 의원을 선출하게 되는데, 이 기초의원 자체를 그 흔히 말하는 중앙 일간지나 아니면은 광주 전남 쪽 일간지가 꼼꼼히 다룰 수가 있느냐, 또 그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음,
그 제 지역 단위에서의 정치인을 검증하고 이 사람들에서 그 독자들한테 알리고 하는 역할은 지역 주관 신문이기에 가능한 일이고, 또 그것이 지방자치가 강조되는 사회에서 갈수록 더 중요성이 커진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로컬 더 지역으로 파고드는 저희 지역 주간지가 희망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갖고 계속 이쪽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네.
네.
네, 저도 기자님의 희망에 지지를 표하면서 더 그런 방향으로 지역 언론들이 개척해 나가시고 승승장구하시기를 응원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자님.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